여기 맞나?
그렇다 상담 전화를 받다 그만 길을 잃고야 마는데.
어? 표지판이 없어졌네. 응?
관악산 공원이요?
네.
관악산 공원이면 저쪽인데, 서울대 입구역 쪽인데.
여기로 가는 거 아닌가요? 저 지금 둘레길 올라가고 있는데.
일로 가도 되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참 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왜 저 레깅스 입었지? 보자. <laughs> 웃기게 하지 마, 만두 오빠. 여기가, 어? 잘못 온 거 같은데? 여기로 내려가야 되나? 잘못 왔어, 잘못 왔어. 예! 예? 아, 그쪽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절로 가야겠구나. 아, 고맙습니다. 아, 잘못 왔어, 잘못 왔어. 괜찮아. 오늘 여러분 엄청 더워요, 진짜. 사실 제 복근이 없어졌거든요. 진짜 거짓말하고 복근이 있었거든요. <laughs> 그때 없어졌어요. 사라졌어요. 다시 운동하면 되죠? 맞죠? 하죠. 일로 가면 되지, 일로. 쉣! 와우! 예! 좋았어! 좋았어, 영차? 어? 아, 복근 없어도 짧은 거 입을 수 있어. 괜찮아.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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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아이, 못하겠다, 이거. 아, 금방 또 지쳐버리네, 또. 아이, 큰일 났네, 이거. 저 현명한가요? 다행이다. 저 어디 가냐고요? 저 관악산 가고 있습니다. 멋진 사람이 초등이라고? 야, 그러지. 초등이야? 우리야, 오늘 콜? 뭐? 어떤 거 콜? 뭘? 뭐? 레쉬? 콜? 아니면 만두 오빠 멘붕이 찾으러 콜? 산 타자. 산 타자. 앞에서 그러니까 앞에서 찍소리도 못하는 새끼가 아주 그냥 어제 누나한테 아주 그냥. 응.
나보다 9살 어리지만 배울 점 많은 사람. 진짜요? 제가 또 음주 가무도 알려주겠습니다. 방금 나 갑자기 우뚝 서있길래 좀 살짝 살벌했어. 아, 누가 또 나한테 선물 주고 간다고 또. 아, 뭔데? 아니다. 나중에 갖고 가야겠다. 아, 미치겠네. 일단 나오래서 나왔는데 할머니 걸음? 어? 아, 우리 만두 친구? 아, 나 진짜 노이로제 생길 것 같아요. 나 이거야. 이거는 공사장 안전모가 아니지만 왜 하얀색 뭐, 이것만 뭐 짜증이 나지? 하. Yes. I'm from Korea. I'm 32. 어디로 가야 되지? 나 또 길 잃었다. 난 길을 잃었어요. 몇 번인지 몰라, 진짜 모르겠다. 일단은 산에서 내려왔는데, 내려오래서 내려왔는데 주민센터? 응? 지금 산에 가면 깜깜해진다고? 처음 지금 몇 시인데? 아니, 2시 반이잖아 아직. 아, 내 목표는 스탬프 2개 찍는 거예요. 걸어서 하늘까지? 아, 내일 또 갔다 와야 되네 또. 뚜루뚜루뚜뚜뚜뚜. 라리 안녕. 너 왜 맨날 나만 보면 이쁜 척 하지 말래? 복싱맨님 안녕하세요. 왜 그러냐? 어? 야간에서라도 오늘 끝내라고? 네. 한판 오빠 안녕하세요. 오늘 어디에 여행 가냐고? 오늘은 저기 강남 수서역에서 사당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9코스 10코스 아 빨리빨리 해버리고 빨리빨리 끝내버려야지. 둘레길도 이제 빨리 하고 이제 때려쳐야지. 다 완주하고요.
근데 이렇게 밝아요. 와, 세상 밖에 나온 기분인데? 아스리스리 라디오 고개를 떠간다. 여기 있다. 시작을 울리는 좋다. 여기서부터 9코스 시작. <laughs> 귀엽다 이거. 버스 버스. 벌써 렉이다고? 와, 엄마. 안 돼. 대모산 찍어야 되는데. 할머니 안녕. 할머니 지켰어. 오래 걸려. 나 어디서 보이는 거지? 뒷장은 많이 찍었는데 오늘 요거 두 개 찍으면 뒷장 클리어. 요거. 매현 시민의 숲이랑 우면산 찍으면 일정 끝. 근데 뒤에는 허허벌판. <laughs> 뒤에 반이나 남았어. 오늘 거? 인형 뽑기 해달라고요? 일단은 예, 대모산으로 가시죠. 하, 오늘도 내가 제발 적당히 걸려라. 그래. 그래. 나 지금 한 코스 끝내야 되거든. 오늘 한 코스밖에 못한다고? 빡세다고는 하는데. 오늘 레시를 안 본 지 3일째 됐네요. 항상 그립고 항상 보고 싶은 친구. 팡팡님 안녕하세요. 그치? 겁나 시끄러운데 진짜? 어?
아까 그래도 보고 싶어. 레시야, 내가 너와 이별을 하면 진짜 건강해질 것 같은데 현실은 너를 잊으라 하는데 내가 또 T가 아니라 J잖니. 보고 싶네. 오늘 날씨 때문에 힘든 거냐? 어우, 그러네. 레시가 누구냐고요? 후레쉬. 참이슬 후레쉬.
아, 우리 사인 하나 부탁드릴까요?
어떤 사인이요?
뭐 유튜브 하시나?
여기 저기 맨발 걷기 하는 따뜻한 길 좀 비닐하우스 같은 거 좀 해달라고.
예? 아, 그래요. 좋아요.
네, 네.
구청에 건의하려고.
아, 구청이요?
예.
예, 맨발.
네, 너무 예쁘시다.
아, 더 이쁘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기 뭐 촬영하시나요?
예, 등산하고 있어요.
<laughs> 구독자 많으시고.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야, 맨발 걷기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도 사인을, 저도 그 사인인 줄 알고, 여러분, 여기 맨발 걷기 사인, 그 구청에 그거 한다고. 어? <laughs> 개수작 부리지 말라고? 너무해. 번지를 어떻게. <laughs> 그러니까요. 아, 좋네. 어? 아니다. 후아. 후. 유후. 할 수 있다. 아, 들어가면 마이너스 오빠 안녕. 마이너스 오빠. 마이너스 오빠 덕분에 저 오늘 풀렸어요. 방송 키기 1시간 전에. 카카오뱅크는 풀렸고, 이제 카카오뱅크는 되고, 하나은행만 딱. 오늘은 제가 저기 수서 쪽에서 대모산 타고 있어요. 오케이, 로날드. 아, 삼산 캐러 다니시냐고요? 아니요. 저는 여태 바다를 좀 봤으니 이번에는 산의 기운을 느껴서 산쟁이 놀이를 하고 있죠. 장난감 같아. 신기하워. 어? 뭐야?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어? 왜? 쟤 저기 있냐고? 오빠 강아지야? 키야! 봤어요, 방금?
뭐지 방금? 봤어요? 봤어요? 못 봤어요? 카메라 돌렸는데? 확대까지 했는데? 노루? 고라니? 고라니는 아닌 것 같은데. 카메라에 안 비쳤어요? 렉 때문에 그랬어? 뭐가 나타나네요. 저 처음 봤어요. 여기서 사슴 노루 뛰어다니는 거. 한 마리가 아니었어요. 올라가다가 몇 마리가 오다가 딴 데로 다 방향을 바꿨는데. 아, 여기가 불국사 아, 맞네. 아, 맞네, 맞네. 저기 차에 보인다, 불국사. 저녁에 오리 먹는다고? 저녁에 말 걸지 마요. 걸으면 건강에 좋습니다. 부럽습니다. 걸어야지. 응? 108배? 아니다. 아니, 요새 이 그릭 요거트가 맛있네요. <laughs> 맛있어. 어쩜 이렇게 눈물샘이 없지? 하얘. 응? 어? 빡센 데가 나온다고요? 저는 단 한 번도 빡센 걸 느껴본 적이 없는데 오늘 대모산에 빡센 곳이 나오나요?
어디?
이대로만 쭉 내려가요? 시민의 숲 가고 있거든요.
시민에서?
네. 이대로는 내려가는 길이죠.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아, 이게 상이라니까요. 상급 코스라서 엄청 오래 걸린 것 같아. 저 이번 주 토요일까지 도봉산 거기서 시작하려고요. 이번 주 토요일부터 도봉산이요? 1코스인가요, 도봉산이? 화이팅! 아, 나 이제 4km 남았는데? 어떡하지? 아, 지금 온 곳이 6.7km 수서역에서 출발했잖아요. 매연 시민의 숲까지 딱 지금부터 딱 4km. 큰일 났네? 어떡해? 괜찮나? 지금 몇 시라 했죠? 아, 씨. 왜 맨날 붙냐고? 몰라. 녹방 아니고요.
그렇구나. 그랬어. 약간 족저근막 걸린 거야? 아, 근데 이번 아닌 거? 그냥 아픈 거예요, 발바닥이. 어? 좀 씻으라고? 똥파리가 진짜, 똥파리가 위에 앉아있어. 와, 기분 나쁘노. 보약을 해드리고, 아이고, 영감 착하구나 하면 좋아하실 거야. 어? 내려오긴 다시 올라가야 돼, 언니야. 능이선언? 아니다, 나 다시 올라가야 돼.
어제 레쉬는 잊고 오늘 다시. 키읔 안녕 레쉬야.
어? 뭐야? 우리. 왜 그래요? 아니, 오빠 어제 소주 2병 먹었어요? 저한테 소주 2병을 토스시키고 오빠는 안 먹는다 이거예요? 아, 이거 곤란한데 곤란해. 아, 맞다. 여기 있다. 까꿍. 야, 맞다. 여기가 이제 윤봉길 의사 기념관이라 해서 이제 있나봐요. 에? 잠시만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양이 안 주네? 뭔가 먹어도 먹어도 제자리인 기분? 세 개 먹을 수 있어?
아, 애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응, 더 먹으면 진짜 못 먹어.
뭐야 이건?
조금만 더 먹어줄까? 그럼 이거는 엄마가 안 넣을게. 이건 매우니까. 근데 고춧가루 냄새 많이 나는데? 괜찮을까? 쥐야! 한 입만 먹어줄래? 아, 해봐.
<laughs> 와, 그 정도 진짜.
아, 해.
리아나!
이게 진짜 힐링이었어.
뾰라랑! 오늘 매연 시민의 숲 도착. <laughs> 이렇게 찍었지롱. 고생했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세시를 지나.
아, 저때 4병 먹었지, 맞지? 제정신 아니었지, 진짜.
왔다, 왔다. 아, 마이크 들고 올걸. 안녕하세요. 아까 전화 드렸는데. 네. 와, 어떡해.
이번에 뽑을 때 그게 가장 해야 되니까
분위기 너무 좋다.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어? 아니, 성게알은 안 먹어. 참치집에 보통 성게알 안 먹어.
금방살인데 기름장
네. 이거 봐봐라. 저요, 저 32살입니다.
메뉴하고 술은 어떻게 드실까요?
저 후레쉬 주세요.
예, 메뉴는 어떻게 드실까요?
메뉴는 어떤 거 먹어요, 보통?
메뉴 세 가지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됩니다.
아, 오빠들, 언니들. 기본, 특선, 스페셜. 투블럭? 아, 투블럭 하는데 머리 기르고 있어. 다시 기르고 있어요.
얼마나
마이너스 오빠. 아니, 그게 이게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 모른다고. 이렇게. 나리 어서 안녕. 아니, 나 진짜 오늘까지 참으려 했거든요. 아, 못 참겠어.
스페셜.
아, 요걸로
저 주량이요. 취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강아지한테 워크샵 가봤냐? 그러니까 전에 회사에서 가봤다고 하더라고.
응, 맛있다.
NGO 회사에서. 술도 안 먹었대. <laughs> 그래갖고 술도 안 먹는데 2박 3일 갔는데 엄청 빡셌다고.
아니, 소맥인데 맥주를 뭘로? 클라우드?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 어제 그것도 얘기했어.
뭐 땡기는 걸로.
여름 휴가에서
아, 근데 집에서 그 출근하는 척 하면서 혼자 놀러 갈 수도 있잖아요.
아, 그만 얘기해. 그만 불러. 무서워 죽겠노.
그러지 않나?
그러니까 1박 2일이 안
올리고?
아, 예, 예. 워크샵을 만들어.
올리고?
연말 워크샵 공문 만들어.
내 여름에 무슨 생각까지 했냐면 아, 고맙습니다.
거기다 버티면서는
올리고?
감사합니다. 많이 발라서 감사합니다.
그게 더
예, 고맙습니다.
아, 네.
알바는 없죠.
그래서 내가
대화.
어? 전 동생인데, 누나 동생이지?
평일날 생뚱맞은
맞지? 이렇게 올리고?
6시 비행기
짠마이로 먹을 거. 코로 들어가는지 뒷코로 들어가는지 잘 모르겠다. 우리, 그래, 약간 짠할까? 어제 간 거 같은데?
집에 전화 못 있었다.
대표님,
우리 워크샵
사랑해요. 참치 좋은 부위는 김에 싸주면 아, 맞죠? 그건 맞는데, 이게 참치에 싸먹는 게, 김에 싸먹는 게 좀 습관이 돼가지고, 그게 다 맛있던데?
근데 사람이 살다 보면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할 때가 있어.
오늘, 아, 저 지금 3일 만에 먹는다니까, 술을.
근데 팀장님들 보니까 다 놀러 다니더라고요.
매일같이 먹는 사람 아니에요, 저. 저도요. 우리 동네 이웃이에요. 진짜 이웃이에요. 저 엄청 가까이 살아요. 저희 쳐다보면 오빠 집 보일걸요? 저도 쳐다보면 진짜 옆동 살아요. 앞에 GS25 있잖아요. 언니 오빠 짠.
정도 없는데 못 넣어놨어.
어?
거의 없잖아요.
나?
과일이 없잖아요.
실체가 뭐 있어? 나 진짜, 나는 열심히 산 거밖에 없는데.
얘가 독이다.
근데 모르겠다. 무슨 얘기가 나올지.
남진 않습니다. 상관없어요.
아, 감자탕이요?
15개도 뭐 5개 뭐.
어? 어디서요? 거기 감자탕 맛있는데.
15개니까 뭐 여름 가서 5개 빼고 그 뭐지?
그
그 샌드위치하고 뭐 세네 개 빼면 그럼 5개 6개 남아.
그 디아티스트 옆에 그 감자탕.
샌드위치 싫어하는 직원들도 있겠다.
5개 6개 남아.
두 명이
그러니까 이게
상대적이네.
그러니까 이게
저 눈이 많이 크냐고요?
위스키 사려면 진짜 liquor shop에 가야 되고 가면 막 설정을 써 있고 막 그냥 한 비슷하고
눈 많이 크게 안 뜨려고요. 어떡하라고?
이거를 어느 정도 올리다 보는데 이렇게 올려
잠깐만. 왜 안 외로운 사람이 어디 있어?
왔다 갔다 하는 많고
세상에 안 외로운 사람 없다. 결혼을 해도 외롭고, 연애를 해도 외롭고, 혼자 해도 외롭고.
와인도 거기서 제가 이제 썩 좋아하는 게 아니니까 약간 그것도 호불호가 좀 나뉘는
근데 나는 근데 이제, 더 이상의 약간 이런 건 있죠.
최 이사님이 썩은 무맛줄을 잘못 잡으신 거지.
더 이상의 이제 아프기 싫으니까.
아유, 남아야.
아, 머리야. 씨. 저 이제 집에 가고 있거든요. 씨. 우리 그러면 우리 내일 보는 거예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1일 1 영상 있으니까 영상 보시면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3일 만에 만취복귀했네요.
잘 자니 오빠들.
다들 잘 자요.
얀 아꼬 다미 운 뚜 따 따 뚜 따 뚜 뚜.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